자, 직선의 방정식하고 원의 방정식이야. 여기서 뭐냐면, 그러니까 1학년 때 배웠던 이 직선하고 원을 벡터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야. 벡터 가지고. 자, 이런 겁니다. 우선은 한 점 A, B로 가는 어떤 벡터가 있다고 할게. 어떤 벡터. 뭐 걔를 A 벡터로 하자. 물론 이제부터 우리가 쓰는 건 위치 벡터. 자, 시점을 그냥 원점으로 통일시킬게요. 그때 자, 어떤 D 벡터라는 게 있다 할게. 자, 이걸 뭐라고 그러냐? 이거를 방향 벡터 이렇게 불러. 방향 벡터. 자, 그랬을 때 이 직선은 뭐냐면 요 A, B를 지나가면서 요 방향 벡터랑 평행한 직선이라고 해봐. 다시 얘랑 평행한 거야. 자, 그때 요 직선이 있는 한 점, 뭐 x, y로 가는 요 벡터, 얘를 x 벡터라고 해볼게. x 벡터. 그럼 그때 잘 봐. 요 a, b로부터 x, y로 가는 요 벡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니? 그렇지. 얘를 이렇게 표현하면 돼. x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이렇게요. 그때 얘가 지금 누구랑 평행한 거야? 그치? 이 직선 자체가 무조건 요 방향 벡터랑 평행하니까 여기에 있는 어떤 벡터들은 다 얘랑 평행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항상 평행하면 어떻게 표현한다? 무조건 실수배. 그렇죠? 실수배. 자, 그때 잘 봐. 그러면 요 x 벡터를 어떻게 쓸 수 있냐? a 벡터 더하기 kd 벡터. 와우. 자, 이걸 뭐라고 부르냐? 이거를 뭐 저 직선의 벡터 방정식 이렇게 불러. 벡터 방정식. 그러니까 뭐 그냥 벡터로 표현된 방정식 이런 뜻이야. 자, 그랬을 때 잘 봐. 나 지금 A 벡터를 A, B, X 벡터를 X, Y, 뭐 그다음 방향 벡터를 뭐 M, N이라고 해볼까? 이렇게 성분으로 다 표현할게. 자, 그때 자, 다시 X, Y는 A, B랑 그다음 뭐 하는 거야? KD 벡터. 그러니까 K 배하면 되겠죠? KM, KN. 자, 물론 그럼 이렇게 표현되지 않겠니? X는 A 더하기 K 곱하기 M. 다시 Y는 B 더하기 K 곱하기 N. 이것도 뭐라 그러냐? 이것도 그냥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불러요. 자, 그때 얘를 K로 정리해봐. 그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니? A 넘겨 M으로 나눠. 그러면 M분의 X 빼기 A. 다시 얘도 마찬가지. 뭐 어떻게 하라고? B 넘기고 N으로 나눠. 그러면 N분의 Y 빼기 B. 자, 봐봐. 똑같은 직선을 이렇게 벡터 가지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도 표현하고 이렇게도 표현한다 이거야. 자, 물론 뭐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뭐 매개변수 방정식 이렇게 불러. 뭐 얘는 뭐 성분 방정식 이렇게 부르는데 그 말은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건 이거 봐봐. 중요한 건 이겁니다. 너 배웠던 거야. 이거 좀만 정리해볼까? 한 번만 써볼게. 한 번만. 네모 박스 저기 있다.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지 않니? Y 빼기 b는 n 곱해봐. n분의 n 곱하기 x 빼기 a. 느낌이 오냐? <laughs> 그지? a, b를 지나가고 기울기가 n분의 n인 직선. 다시 방향 벡터는 마치 네가 1학년 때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에 있어서 기울기야. 다시 한번 얘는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야. 기울기 되죠? 아니, 그러면서 자 봐봐. 직선 다룰 때 기울기 중요해 안 중요해? 당연히 중요하죠. 중요하다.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도 표현하고 이렇게도 표현하거든. 그때 우선은 자 봐봐. 여기 있는 매개 변수 k에 곱해지는 놈, 곱해지는 놈, 이게 바로 뭐냐? 방향 벡터의 성분이 되는 거야. 다시 이렇게 표현된 직선의 방정식이 있어도 뭐? 그래, 분모에 있는 거, 분모에 있는 거, 이게 바로 방향 벡터의 성분이야. 이해가 되냐? 기울기 중요하기 때문에 방향 벡터의 성분 뭔지 확실하게 알아야 돼. 알았죠? 자, 물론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자, 방향 벡터 말고 법선 벡터 가지고도 표현한다. 자, 들어보세요. 뭐 법선 벡터는 이거야. 그냥 그 직선의 수직인 벡터, 걔를 법선 벡터 이렇게 불러요. 다시 한번 한 점 A, B로 가는 벡터가 있다고 할게. 이렇게 뭐 시점은 원점으로요. 이걸 똑같이 뭐 A 벡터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이 직선과 수직인 벡터가 있다고 할게요. 걔를 n 벡터라고 할게요. 이게 법선 벡터입니다. 법선 벡터. 그랬을 때 다시 요 위에 있는 한 점 x, y로 가는 그 벡터를 x 벡터라고 하자. 그럼 다시 요 노란색 벡터는 뭐가 되는 거야? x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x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얘가 누구랑 수직? n 벡터랑 수직. 야, 수직이면 어떻게 했다? 평행하면 실수배. 수직이면 어떻게 한다? 그렇지. 내적은 빵. 네, 이것도 바로 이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때 얘도 한번 성분으로 표현해보자. 이렇게 할까? n 벡터, 내 법선 벡터를 그냥 p, q라고 할게. 그럼 얘는 어떻게 표현되겠니? 맞아요. x 빼기 a, y 빼기 b랑 누구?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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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네, 내적했을 때 빵 돼야 된다. 그럼 어떻게 x좌표끼리 곱해? 그 다음에 또 어떻게 y좌표끼리? 어우씨, 안 보이겠다 또. 큰일 날 뻔했다. y좌표끼리 곱해. 그걸 더하면 되겠죠? 자, 보이니? 맞아요. 결국 직선이다. 왜? x, y에 대한 몇 차? 1차. 그러면서 이것도 봐야 돼. 뭐? 아까 방향 벡터 중요했지? 그럼 뭐 중요해? 법선 벡터 중요해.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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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라고 이번에는? X랑 Y 앞에 있는 계수, 그게 바로 뭐? 법선 벡터의 성분이 된다. 알았죠? 자, 잠깐 문제들을 좀 볼게. 내가 좀 프린트에 있어서 우선은 63페이지 보자. 63페이지. 자, 싹 지우겠습니다. 필요한 거는 다시 한번 네가 멈추고 필기를 해. 알았죠?
자, 63페이지. 우선 거기 42번 봐봐. 42번 별거 없습니다. 자, 그냥 직선의 방정식 만드는 거야. 지난 점 나와 있어. 뭐라고? 1,2라고 나와 있지? 1, 아니구나. 1, 마이너스 2구나. 자, 그때 누구랑 평행하대? 네, 3분의 x 빼기 2분의 4분의 y 플러스 1 요놈하고 평행하다. 아유, 뭐야. 얘랑 평행하다는 얘기는 얘 법선 벡터가 누구니까? 아니, 법선 벡터 미안. 방향 벡터라고 할게요. 그 방향 벡터가 누가 되는 거야? 3,4가 되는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지나는 점 1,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방향 벡터 3,4 가지고 네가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되는 거야. 이렇게 만드세요. x 빼기 1이에요. 그 다음에 y 플러스 2예요. 물론 분모에 들어가는 건요, 네, 방향 벡터의 성분이 들어가면 됩니다. 알았죠? 크게 어려운 건 아니다. 자, 그 다음 43번도 볼게. 43번. 자, 다시 방향 벡터를 물어봤다. 웬걸, 이거는 매개 변수 t로 표현되어 있는 거야. 43번은 t 앞에 있는 계수, t 앞에 있는 계수가 뭐라고? 방향 벡터의 성분. 뭐라고? 3, 마이너스 1. 그렇죠. 3, 마이너스 1. 자, 그 다음. 자, 이런 겁니다. 44번 보세요. 자, 분명히 두 직선의 방정식이 나와 있어. 하나는 3분의 x 빼기 2 equal y 플러스 1. 다시 나머지 하나는 또 누구야? 2분의 x 플러스 5 equal 1 빼기 y. 뭘 물어봤어? 아유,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예각의 크기. 웬걸, 얘 방향 벡터가 누가 된다? 네, 분모에 있는 거예요. 3,1이죠. 다시 얘 방향 벡터의 성분은 누가 된다? 자, 조심해야 돼. 이거 1 빼기 y야. 그래서 2, 마이너스 1이라고 답을 하셔야 됩니다. 얘를 볼 때 어떻게 보냐? 얘를 볼 때, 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마일분의 y 빼기 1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되죠? 자, 그런 다음에 두 개의 직선이 있다. 두 개의 직선이 있다. 웬걸, 하나는 뭐라고? 방향 벡터가 이거예요. D1 벡터. 그 다음 다시 하나는 뭐라고? 방향 벡터 D2 벡터, D2 벡터. 얘네 둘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 물어봤다. 예각의 크기, 예각의 크기. 와우. 뭐겠니? 그래, 방향 벡터 가지고 코사인 세타 구하면 돼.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코사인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그렇지. 내적 이용한다고. 내적. 내적을 뭐로 나눠요? 크기의 곱으로 나누시면 되겠죠. 할 수 있겠니? 네! 그래서 방향 벡터, 법선 벡터가 중요한 거야. 그래야 두 직선이 이룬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으니까. 알겠니? 되십니까? 자, 그 다음에 원의 방정식으로 넘어가자. 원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에서 쓰는 거 별거 없다. 아유, 너 원 배울 때 제일 중요한 거. 그래, 원의 정의 뭐였어? 원의 중심으로부터 원이 있는 점까지 거리가 항상 일정하다. 그렇죠? 네, 맞아요. 이런 거예요.
아무튼 시점 뭐 위치 벡터 원점으로 그냥 고정시키자. 그때 원이 있는 점으로 가는 임의의 벡터를 x 벡터라고 하자. 그때 원의 중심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원의 중심으로 가는 벡터를 뭐 a 벡터라고 해볼까? 여기를 뭐 a, b라고 해서 그때 요 벡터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요 벡터. 그렇지. 이게 바로 x 벡터 마이너스 a 벡터가 되겠지. 근데 요놈의 길이가 항상 일정한 거야. 다시 요 벡터의 길이, 크기는 무조건 절대값. 그게 일정하다. 네, 이게 바로 원의 벡터 방정식인 거예요. 원의 벡터 방정식. 뭐 굳이 쓰자면 이렇게 되겠죠? 얘가 x, y라고 한다면 네, 맞아요. x 빼기 a, y 빼기 b의 크기. 어우, 어떻게 나와? 맞아요. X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b의 제곱 빼 루트. 그게 얼. 우리가 아는 거 나오는 거예요. 바로 뭐? 원의 방정식. 이해되죠? 자, 물론 이런 것도 있다. 원 위에 있는 야 지름의 양끝점으로 가는 벡터라고 해봐. A 벡터, B 벡터. 자, 이게 지름의 양끝이라고 할게요. 양끝. 자, 그랬을 때 원 위에 있는 임의의 점으로 가는 벡터를 x 벡터라고 해봐. 그때 자, 나 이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맞아. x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다시 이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X 마이너스 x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근데 웬걸? 지름의 양끝이라고 한다면 이게 무조건 수직이겠지. 그럼 결국 뭐야? 얘네 둘을 내적했을 때 0 된다. 그래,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어떻게? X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랑 그 다음 x 벡터 마이너스 b 벡터랑 내적하면 무조건 얼마라고? 0. 써볼까? 자, 이거를 a, b, 얘를 c, d 이렇게 할까요? 그럼 어떻게 나오겠니? 맞아. 아, 성분을 하지 말자. 굳이 뭐 성분을 할 것까지 없지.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냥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P. 그래서 보통 네가 이 표현을 많이, 많이 보게 될 거야. PA 벡터, 아니지, AP 벡터죠. 지금은 AP 벡터랑 누구랑? BP 벡터랑 내적했을 때 얼마다? 0. 네, 이거를 주로 보게 됩니다. 되십니까? 자, 또 책 있는 거 보자. 내가 준 프린트. 프린트를 봤을 때요. 어디 보냐, 페이지. 65페이지 펴봐. 65페이지. 자, 그냥 보인다. 54번, 53번. 봐봐, 봐봐. 뭐야? 나 이거예요.
AP랑 BP랑 내적해서 0. 아, 뭐야? AB가 지름의 양 끝인 원 되십니까? 별거 없죠? 55번도 이제 해석이 돼. 어떻게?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랑 P 벡터 마이너스 B 벡터를 내적한 게 0. 결국 뭐야? A 벡터의 성분과 B 벡터의 성분이 지름의 양 끝이 되는 거죠. 되십니까? 그러니까 55번 같은 경우에 이렇게 된다고. 다시 뭐라고요? 얘가 어디? 마3, 2. 그 다음 여기 어디가 되는 거야? 여기가 7, 마사죠? 그래, 얘네들의 중점 거기 바로 원의 중심이 되겠다. 그래서 이 원의 둘레를 구할 수 있는 거죠. 되냐? 자, 여기까지가 직선의 방정식이랑 원의 방정식이야. 이거 가지고 이젠 벡터, 평면 벡터의 모든 내용이 끝나고 그 다음부터는 공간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알았죠?